종대 피스? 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. <laughs> 세 개 다 하면 되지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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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두 번째 갈게요. 마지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하, 아쉬운 거 알아요. 저도 마음 같았으면 세 시간 하고 싶죠. 노래 노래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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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, 몇, 몇 곡이지? 열네 곡인가요? 열다섯 곡. 뭐, 노래 열네 곡에 한 토크 두 시간 해가지고 만담회를 하고 싶었는데, 네, 그거보다 우리 다음번에 더 멋있는 무대로 또 찾아보기를 약속드리면서 꼭! 아까 뭐라고요? 집에 갈 때 어떻게? 조심히! 자, 다시 집에 갈 때 어떻게? 그렇지. 차 조심하고, 그쵸? 그 저녁 꼭 맛있게 챙겨 드시고요. 저녁 메뉴 추천해달라고 하지 마요. <laughs> 저녁 메뉴. 에이, 김밥 오늘 같은 날에. 에이. 닭볶음탕? 미역국? 다 같이 미역국 먹을래요? 좋아요? 미역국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. 닭볶음탕? 둘 다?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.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정말로 인사드릴게요. 오늘 저도 너무 즐거웠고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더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자리가 오래오래 함께 됐으면 좋겠고 오늘 약속 드릴 거예요. 진짜 오늘 만든 벤치 있잖아요. 가져온 벤치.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우리 언제 꼭 다시 봐요. 그때 이 그랬지 <laughs> 이러면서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가요. 고마워. 안녕. 너무 와줘서 고마워. 앵콜 불러도 안 나와 이제 정말이야. 그러니까 조심히 나가 나갈 때 알겠지? 맞아, 안녕.